이번 시간에는 의제매입세액 공제신고서의 상단 기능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F3번 엑셀 자료 업로드입니다. 엑셀로도 일괄적으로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먼저 엑셀 포맷을 내려받은 후 그 포맷에 맞춰 작성한 다음 엑셀 파일 올리기를 실행을 합니다. 단 주의할 점이 상단에 기존 데이터 삭제 후 업로드를 체크를 하고 업로드를 실행 시에는 기존에 있던 자료는 삭제되며 새로운 자료로 업로드가 됩니다. 그 점 유의하셔서 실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F4번 불러오기입니다. 일반 전표 입력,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서 해당 계정의 이제 적요번호를 6번 의제매입세액 공제신고서 반영분으로 입력된 데이터를 반영하여 새로 불러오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 F6번 공제율 일괄 변경입니다. 관리용 서식에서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신고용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비활성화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공제율 일괄 변경이 가능하며 이제 현재 입력되어 있는 공제율을 일괄적으로 변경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F7은 편집입니다. 지금 관리용 서식에서는 비활성화가 되어 있고 이거는 신고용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F7 편집은 면세, 농산물 등 이제 매입 가격 및 이제 의제 매입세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은 F8 신고일입니다. 현재 조회하고 있는 종료월에 다음 월 25일로 자동 반영이 되며 직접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마지막으로 저장입니다. 현재 입력되어 있는 자료를 저장시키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다시 의제매입세 공제신고서를 들어가 보게 되면 저장된 데이터가 있다고 이제 그 데이터를 불러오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눌러주시게 되면 그 전에 입력되어 있는 자료를 이제 다시 불러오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아니요를 눌러주시게 되면 기존에 있던 자료는 없어지면서 새로 입력을 하실 수 있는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조회기간에서 이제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해당 날짜에 맞춰서 신고기간이 자동 반영이 되는데, 만약에 앞에 월을 직접 입력을 하고 뒤에 월을 이제 엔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서로 일자가 안 맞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셔서 조회기간을 잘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제매입세액 공제신고서의 이제 기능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